전국에 계시는 모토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토티비 제임스입니다. 자, 오늘 말이죠, 이건 제 차입니다. 제 차 땡칠이 MT-07을 정비를 하려고 왔어요. 포크가 이제 수명을 다했어요. 지금 원래 매뉴얼상 보면은 2만 킬로에 한번 오버홀을 해라 그랬는데 제가 완전히 넘겨버렸죠. 지금 4만 7천 정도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많이 탄 거지. 물렁물렁합니다. 거의 없어요. 뭐가 샥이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분간이 안 될 정도로. 요거 오버홀을 해야 되고, 안에 이제 점화플러그를 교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에어 클리너를 청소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K&N 필터 그걸 넣기 때문에 세척을 해야 되죠. 세척을 하고 오일을 다시 적용해 줘야 되는데, 그 작업만 제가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 나머지 뭐 점화플러그나 오버홀 이런 것들은 여기 기술 유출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제가 찍질 않고 오일 필터 청소하는 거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에어 클리너를 빼려면은 또 이걸 다 뜯어야 돼요. 제가 뜯는 영상은 이미 영상에 나왔습니다. 이거 뜯는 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laughs> 제외하고 일단 뜯어서 세척하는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점화플러그를 교체한다든가, 점화플러그 교체는 뭐 사실 뭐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지만은 요 오버홀 하는 것들은 뭐 기술 유출을 떠나서 뭐 사실 이거를 내가 이걸 보여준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거 보고 나도 해야지 이런 개념의 어떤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 그리고 여기는 울산 동구에 있는 이판소 줄여서 이륜차 판매소라고 하는 샵입니다. 샵. 이륜차 판매소. 줄여서 이판소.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이 촬영 장소도 제공해 주시고 난로도 피워 주셨어요. 제가 온다고. 원래는 안 피우는데. <laughs> 하여튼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를 분해를 해야 돼요. 일단 분해하는 영상은 패스. 지금 카울을 완전히 분해를 한 상태고, 분해를 하면 여기에 이제 필터가 안에 보입니다. 원래 이런 게 막혀 있어요. 이렇게 이게 막고 있는데 이걸까지 풀어내면 필터가 보입니다. 필터를 이렇게 그냥 빼면 돼요. 이렇게. 아이씨, 이거 누가 좀 여기도 탱크 좀 들어줘요. 탱크를 들면 이렇게 쏙 빠집니다. 자, 이게 바로 그 문제의 K&N 필터입니다. 안에 보면 초점이 안에 보면 지금 시커매요. 이게 blow-by 가스가 여기서 한번 순환을 하면서 이런 찌꺼기들이 이렇게 묻어나와요. 이걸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많이 오염된 상태예요. 옆에 보면 이렇게 시커멓게, 원래는 그냥 분홍빛이 돌아야 되는데 좀 이렇게 오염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막 이건 그냥 물이에요. 물. 물이야 오일이야 뭐야. 뭐가 뚝뚝 떨어지네. 이거 하여튼 엉망진창 됐습니다. 지금 습기에다가 지금 기온차 때문에 습기 물하고 막 오일하고 지금 이건 모르겠다. 뭐 이건 하여튼 굉장히 몸에 해로울 것 같은 그런 액체들이 막 묻어 있습니다. 이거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돼요. 이 내부에는 모르겠습니다. 내부까지는 이제 세척할 수 있는 그런 제가 체력이 안 되고, 일단 필터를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게 이제 세척 키트인데 제가 이거를 저 비닐봉다리에다가 싸서 가방에 넣고 왔어요. 다 샜어요. 지금 저 뭐야 저게. 여기 떡 져가지고 지금 개판 됐어요. 이 K&N에 이거 얘는 이제 마개가 똑바로 돼 있는데 이게 다 찔찔 샌 거예요 지금. 지금 여기 샵에 이판소 샵에 직원분들 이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에 바닥에다가 다 흘려가지고 제가 여기 민폐를 좀 끼쳤습니다. 내가 여기 온 자체가 지금 민폐인가 뭐 하여튼 <laughs> 지금 표정이 갑자기, 아까는 커피도 타주고 그랬거든요. 지금은 아무도 저한테 신경을 안 써주고 다 가셨어요. 물티슈 던져주고 바닥 똑바로 닦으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제 방보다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걔는 얘들 때문이야. 난 잘못이 없어요. 얘들 왜 이 마개를 이딴 식으로 만들지? 요거는 이제 세척한 뒤에 뿌리는 빨간색 오일이고요. 얘가 이제 세척 키트입니다. 무슨 세척하는 성분이 들어요. 퐁퐁 같다고 보시면 돼요. 얘를 이 필터에다가 적용해서 한 10분 정도 불리고 이제 헹궈내면 된대요. 여기 영어로 네트로 다이안 뻘 빌라 베이클 파라 빌라티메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게 뿌리고 한 10분 정도 불리고 물로 헹궈내세요 라고 이제 써 있는 거예요. 매뉴얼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으란 말은 없었는데 그냥 흔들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흔들어 가지고 뭐 흔들어야 될지 모르겠죠. 이렇게 이 스프레이를 뿌려줘요. 이렇게 칙칙, 이런 식으로 흥건하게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부분에 이렇게 칙칙칙 뿌리는 거예요. 그냥 퐁퐁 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양이 제법 되니까 이렇게 듬뿍듬뿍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옆에도 뿌려주고, 좀 오염이 심한 부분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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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줄게요. 냄새는 노가리 한 10년 썩은 냄새 나요. 이렇게 충분하게 뿌리고 한 10분 정도 놔뒀다가 물에 헹구면 돼요. 자, 충분히 뿌려놨고요. 이제 10분 동안 한번 기다려 볼게요. 뿌리고 지금은 한창 이판소 사장님들께서 지금 점화플러그를 갈기 위해서 지금 차를 완전 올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주 튼튼해 보이는 이 프레임 보이십니까 이게? 이렇게 <laughs> 왜 웃으십니까? 야, 튼튼해 보이는 이 구조. 이게, 이거를 underbone은 이 프레임들이 밑으로 가는 거죠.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 Upbone? <laughs> Backbone? Backbone 스타일. 하여튼 강력한 프레임 구조가 위쪽으로, 엔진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그리고 엔진에 이렇게 딱 고정하는, 엔진이 프레임 역할을 하는 거죠. 아주 최신의 방식으로. 이 때국물이 줄줄줄 나오기 시작해요. 이게 시커먼 물들이 세척이 되고 있다는 거죠. 계속 한번 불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점화플러그 뺀 건데요. 요게 이제 쓴 거고, 이거는 새 거. 새 거. 요 팁 부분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뭐 이 점화 팁 부분은 모르겠어요. 뭐 모르겠고 그냥 좀 오염됐다 느낌? 약간 오염된 상태. 새 거는 뭐 그야말로 뭐 새 거지 뭐. 반짝반짝, 새 거. 약간 좀 따랐는 느낌은 살짝 듭니다. 간격이 좀 벌어진 느낌은 들어요. 아, 좀 따랐네. 예. 좀 따라서 좀 끝부분이 좀 줄어들었죠. 줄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15분 정도가 지났고, 이거를 물을 틀어서 헹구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헹궈주면 돼요. 그러면 막 시커먼 물들이 나오죠. 이렇게 헹궈주는 거예요. 헹궈주고 충분히 말린 뒤에 다시 그 오일을 도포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세척을 다 했습니다. 세척을 다 하니까 이렇게 좀 깨끗해졌죠. 아까랑 틀리죠. 이게 뭐, 야, 약품 뿌리고 그냥 물로 헹궜는데 뭐가 깨끗해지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이거를 뭐 솔로 빡빡 할 수도 없고, 그죠? 이 내부는 면 재질이랍니다. 커튼이니까 면이죠, 면. 그러니까 우리 옷으로 입는 그 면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빡빡 어떻게 씻을 방법도 없고 뭐 이렇게 불려서 이렇게 세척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여기다가 이제 100% 건조를 시킨 후에 여기 오일을 도포하고 장착하면 되는데 지금 아직 안 말랐어요. 이게 충분히 말려줘야 되는데, 야 그럼 드라이기로 좀 말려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답니다. 자연 건조, 자연 상태로 이렇게 놔둬서 100% 건조를 시킨 뒤에 이제 오일을 도포하고 장착해야 돼요. 지금은 말리고 있습니다. 포크를 지금 빼놨어요. 지금 이거 포크 수리를 하려고. 다른 나머지는 점화플러그 작업은 끝났고요. 이제 필터는 저기서 지금 건조 중이고, 포크를 이렇게 빼놨습니다. 포크는 지금 밤이 됐어요. 밤이 돼서 이제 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작업을 하고, 이대로 두고 저는 그냥 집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자, 이판소에서는 특별한 서비스를 해줘요. 이렇게 차를 입고시키고 수리가 오래 걸릴 경우에 타고 가라고, 대차, 이런 정도. 보험 다 돼 있습니까?
예, 보험 다 돼 있습니다.
보험 다 돼 있는 그런 차를 빌려줍니다. 그래서 이걸 타고 집에 가라는 거지. 여기가 단골이신 분들은 이런 서비스를 누리고 계신데요. 저는 이걸 타고 이제 집으로 갔다가 내일 날이 밝으면 다시 이걸 타고 여기에 와서 마무리된 차를 이제 끌고 가면 됩니다. 다음 날이 됐습니다. 날이 밝았고요. 내가 어제 말려둔 필터가 100% 말랐습니다. 15시간 이상 건조를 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말릴 수도 없는, 이제 오일을 도포하면 됩니다. 이 KN 필터 오일이라고 적힌 이 빨간색 또 찔찔 샜어. 이게 이 마개를 왜 이딴 식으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K&N 필터 보면 약간 붉은색이 돌죠. 그게 얘가 붉은 게 아니고 오일이 붉은색이라서 이게 붉은색입니다. 지금 내가 어제 깨끗하게 세척을 해 놓으니까 약간 흐리멍텅한데 이제 오일을 뿌리게 되면 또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요게 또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이게 <clears throat> 스프레이 방식이 있고, 요거는 그냥 질질 뿌려주는 방식이에요. 스프레이 방식은 여기다가 그냥 뿌리면 되죠. 근데 요거는 좀 요령이 필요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요 한 산이 있죠. 요렇게 이거 어딜 비추노? 요 한 선 라인에 윗부분에 뿌려두면 스물스물 흘러 들어가겠죠. 약간 그런 방식으로. 자, 이렇게 윗부분에 쭉 이렇게 짜줍니다. 식으로. 약간 이런 식으로 쭉 짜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스며듭니다. 윗부분에만 이렇게 뿌려주면. 이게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 또.
자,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바이크를 필터를 세척하는 날은 운행 자체를 못해요. 왜냐하면 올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요 필터를 사용하는데 기종이 요거 분해하기가 정말 쉽다 그러면은 순정 필터를 버리지 말고 약간 이렇게 좀 보관하고 있다가 요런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는 씻고 건조시키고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러니까 순정 필터를 잠시 끼워 가지고 운행을 하면서 요거는 이제 건조시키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뜯는 게 하도 힘들어 가지고 일이 많아 가지고 요런 만약에 필터 세척 작업을 하게 되면 바이크를 거의 운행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전에 제가 차 튜닝하고 할 때 그때도 필터를 이런 걸 사용했었는데 그때는 이런 거 살 돈이 없어서 스킨 <laughs> 로션을 여기다 막 뿌리고 그랬었는데, 자, 이렇게 뿌리니까 어때요? 전부 불그레해졌죠? 그러니까 이 상태로 좀 놔둡니다. 지들끼리 또 흡수가 되도록. 지금 보면 이 내부에는 좀 안 묻었어요. 오일을 많이 뿌려야 되네. 일단 오일을 조금씩 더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적게 뿌린 것 같아요. 내부까지 오일이 퍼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얼마 못 쓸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짜리고, 이게 237mm 짜리인데, 야, 이거 10번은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쓰다 보면. 하여튼 요렇게 뿌리고, 이제는 이걸 건조시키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고 오일이 천천히 전체적으로 퍼지기 위한 그런 시간을 그냥 가져주고, 바로 이제 차에 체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모자를 안 가져와서 머리가 좀 엉망입니다. 이제 필터를 그냥 적용해 줄 거예요. 이거는 앞뒤가 없어요. 자, 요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오일을 도포한 필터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요거를 딱 막아야 돼요. 여기다가 막으면 끝납니다. 작업은 여기까지.
자, 작업을 다 마치고 시승을 한 판 하고 집에까지 복귀하면서 한번 타보고, 지금은 방송을 하기 위해서 오늘 방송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카페 마고에 왔습니다. 와서 느낀 점들을 좀 이야기하려고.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오늘 한 작업이 오늘이 아니지 이틀에 걸쳐서 한 작업이 일단 앞포크 오버홀, 전륜 서스펜션 오버홀이 뭡니까? 그냥 다 뜯었다가 깨끗이 닦고 이상 있는 부위를 뭐 점검하거나 쓸 수 있는 부속은 다시 쓰고, 아 이건 나갔네 하면 이제 주문해서 바꾸고, 약간 이렇게 뭐 좀 녹이 쓴 부분이나 좀 부식이 됐다거나 하면 뭐 이렇게 좀 부식된 부위를 좀 갈아낸다거나 이런 작업, 뭐가 텐션이 느슨해진 거는 좀 조여준다든가 이런 작업을 오버홀이라고 하는데, 엔진 오버홀 그러면 그냥 다 분해해서 다시 재조립하는 거예요. 재조립하는 과정에서 이 부속이 나가는 거를 그냥 꼽는 건 아니죠. 이게 나갔네? 그러니까 몇 개 나간 거는 새로 교체를 하고 이렇게 분해 조립하는 과정인데, 앞포크는 원래 이렇게 오버홀 작업을 합니다. 언제 하느냐? 매뉴얼에 이런 게 나와요. 매뉴얼에 보면은 2만 킬로에 한 번씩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많이 넘겼죠. 4만 7천, 두 배를 넘겨버렸습니다. 한 3만 킬로 후반부터 약간 댐핑이 뭔가 이상해졌어요. 이상을 느꼈는데, 또 사람은 뭡니까? 적응의 동물 아닙니까? 또 거기에 내가 맞춰서 주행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서스펜션이 정리해서 올려 보내야 될 어떤 것들을 내가 처리하는 거예요. 내 운전자가. 적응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탁 느끼는 게, 내가 할 일이 없네, 이런 느낌. 코너를 하는데 내가 뭔가 여기서 뭔가 액션을 하고 손에 힘이 좀 들어갔었는데 그게 안 들어가도 되네? 뭐지? 할 일이 없네. 좀 약간 쫀쫀해진 맛도 있고, 뭔가 bouncing을 한번 했을 때 뭔가 반발력을 이용해서 차체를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능력이 좀 극대화된 것 같다. 요런 느낌.
그러니까 차체의 밸런스가 좀 더 맞아졌다. 좀 약간 앞으로 좀 기운 느낌이 좀 이렇게 들린 느낌이에요. 살짝 이게 올라온 거지. 담력 때문에 약간 올라온 느낌? 그런 느낌도 살짝 들었고, 푹 꺼졌던 게 좀 올라왔다. 그 정도? 예, 큰 차이는 없어요. 이제 뭐가 확 이렇게 오는 건 없어요. 그냥 뭐 기존보다는 좋아졌는데 이거 한 일주일 지나면 적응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일단 오버홀에서 아주 저는 만족을 합니다. 뭐 아주 탱글탱글해졌어요. <laughs> 차를 처음 출고했을 때의 느낌, 그 느낌입니다. 포크 오일은 엘프사 거를 사용했어요. 엘프사 10W 규격을 사용했는데 제가 좀 이거를 바꿔볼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laughs> 메카닉 분께서 추천하시길 일단 순정 오일이 아니니까 10W 이 제조사 엘프 제조사 10W 오일을 한번 사용해보고 다음번에 또 뭐 이렇게 더 단단한 걸 넣든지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해서 일단 10W, 원래 순정 규격이 10W입니다. 그래서 10W를 했고 아주 만족해요. 아주 만족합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를 했어요. 브레이크 패드 앞에만. 저도 몰랐는데 마모가 좀 심하게 진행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곧 준비를 해야 되는 시기다. 뭐 잠시 좀 타는 거는 문제 없지만 이제 곧 해야 되는데 뭐 다 뜯은 김에 하는 게 어떠냐 해서 오케이 했는데 그건 뭘 할 거냐. 저는 좀 순정주의죠. 크게 내가 내 주행 스타일에 뭐 크게 영향받는 체인, 드라이브 체인이나 이런 거는 지금 사제품을 쓰고 있는데 웬만한 건 순정을 고집하는 편이죠. 그런데 좀 추천을 해줬어요. 이거 정말 괜찮아요. 가격 대비 괜찮아요 해서 어떤 제품을 썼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나중에 이거 PPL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나도 깜짝 놀랐어요. 순정보다 저렴한데 브레이크 성능은 상당히 상당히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좋아졌어요. 초반에 적응이 좀 어려울 정도로 좀 많이 담력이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내가 광고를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PPL 광고를 해야 될 것 같은, 언젠가 기회가 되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아주 만족했다. 어떤 상표도 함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PPL 영상에서 한번 만나보시고요. 적극 추천입니다. 브레이크 교체를 앞두고 계신 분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laughs> 가성비 좋은 제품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아주 만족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한 작업이 바로 필터 청소죠. 필터. 제가 기존부터 쓰고 있던 KN 필터라고, 이 제품은 계속 세척해서 계속 쓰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꺼내서 세척을 했어요.
영상에도 다 나왔지만 세척하고 오일을 도포하고 끼우니까 뭐 공기 흡입력이 막 어마어마한 공기 흡입력이 느껴지느냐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똑같아요. 똑같고 점화 플러그도 교체를 했죠. 그러니까 어떤 엔진 입장에서 봤을 때 좋은 영향을 미치는 두 가지가 개선이 된 거야. 그러니까 흡기 유입량이 좋아지고 공기가 잘 들어오고 점화 플러그 성능이 좋아진 거지. 이제 불을 잘 붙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내연기관을 쓰는 어떤 모든 엔진이 들어간 모든 것들은 이 흡기 관련해서 뭔가 정비를 해주고 점화 플러그를 교체하면 잘 나갑니다. <laughs> 무조건. 그러면 뭐 자주 자주 하면 좋겠네요. 자주 하면 좋아요. 근데 돈이 많이 들지. 그래서 좀 출력이 좋아졌어요. 이거는 바로 느낄 정도로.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일주일 지나면 <laughs> 무뎌질 만한 그런 미세한 출력 증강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는 길에 굉장히 경쾌했어요. 날씨는 추웠는데 굉장히 경쾌했습니다. 아, 바로 이 맛이야 하면서 빡 당기면 이게 팍 오는 거야. 이게 팍 가속력이 팍. 그때 드라이브 체인도 제가 좀 웃돈을 주고 좀 비싼 걸 했죠. 200마력 대응. <laughs> 75마력짜리 차량인데 200마력 대응되는 1300cc에 적용되는 그런 좀 너무 과한 체인 드라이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 체인이 이제 다 전달해 주는 거죠. 이제 그 즉 약간 이렇게 좋아진 컨디션의 엔진의 출력을 그대로 전달해 주니까 제가 빠당빠당하게 느낀 것 같아요. 타이어도 교체를 해야 되는데 보류했다가 집에 도착해서 이건 아닌 거야, 아닌 거야, 아닌 것 같다 해서 바로 동일 모델을 주문했습니다. 쓰고 있던 모델과 같은 모델을 주문을 했고요. 또 한번 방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가서 자세한 브레이크 패드 <laughs> PPL 광고를 상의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도 아주 매우 호의적이고 갑자기 큰절을 하시길래 <laughs> 제가 맞절을 하는, 제가 먼저 무릎은 제가 먼저 꿇었습니다. 아니 왜 그 제임스는 왜 PPL 광고 같은 거 안 해요? 다른 유튜버들은 하던데. 저도 하고 싶은데 아무도 연락이 안 와요. 그 말을 하면서 제가 무릎을 꿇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바로 사장님께서 큰절을 하시면서 그러면 저희부터 시작해 주시죠. 이렇게 아주 훈훈한 대화가 오갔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뭐 정비를 해봤습니다. 정비는 중요한 거예요. 저같이 이렇게 앞포크 오버홀 같은 경우는 거의 권장 주기를 2배를 넘겨버린 사례죠. 이러지 말고 매뉴얼에 시키는 대로 이렇게 정비를 차근차근 하다 보면 주행거리 상관없이 오랜 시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면서 오래오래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뭐 짤막하게 만들려고 했는데 좀 길어졌죠. 뭐 여러분들도 혹시나 kn 필터 쓰시는 분, MT-07을 타는데 kn 필터 쓰시는 분들 그 필터 세척하는 내용 보시고 혹시나 조금이나마 좀 도움되셨길 희망합니다. 뭐 이렇게 <laughs> 그냥 눈요기가 아니라 뭐 조금 도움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런 바람으로, 바람이죠. 바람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좋게 봐주시고요. 혹시나 여기에 대해서 뭐 궁금하시거나 이런 것들은 댓글을 이용해서 질문 주시고요. 그럼 제가 아는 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방송도 이용해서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금액은 뭐 샵마다 다르기 때문에 금액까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적정한 비용을 다 지불했습니다. 지갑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거 주작이 아니고 <laughs> 지갑 공개합니다. 없어요. 자, 이게 뭐 왜 그래? <laughs> 제가 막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 것 같아서 샵 그 정비를 의뢰하고 옆에서 좀 도와드리면서 점심시간에 돼서 아, 밥은 제가 사겠습니다 라고 던졌는데, 말은 던졌는데 지갑을 보니까 16,000원 밖에 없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이, 저 많은 카드는 혹시 안 되니까, 아, 미리 말씀 안 하셔가지고 제가 기계를 안 가지고 <laughs> 그 10,000원짜리 하나만 <laughs> 10,000원 빌리고 내 돈 16,000원에서 점심을 샀어요. 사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깔끔하죠? <laughs> 그리고 이제 나머지 정비료는 제가 입금을 시켜드렸죠. 뭐 돈은 또 벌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대신 돈 들인 대신 지금 땡칠이가 아주 컨디션이 아주 좋아졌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토티비였고요. 저는 제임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